사실 영상 말고 음성 녹음만 부탁을 드렸었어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본인이 비주얼 빼면 시체라 그래서 네, 영상 촬영을 흔쾌히 허락해주신 네, 대세 유희열 선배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
정말 잘생겼죠?
네.
<laughs> 네, 유열 선배님 감사드리고요.
네.
저희가 예능을 하는 가수도 아니고 말을 잘하는 가수도 아니어서 사실 이번 콘서트 영상이나 이런 것들도 다 직접 제작을 하고 되게 많이 애를 썼거든요. 열심히 준비했는데 예쁘게 봐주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 다행입니다.
좀 새로워 보였어요? 저희의 좀 다른 모습이 보이던가요? 어?
어? 자꾸 말 걸지 마요. 이제 봐? 이제 봐? 아, 여기 계시네요. 어디?
아, 바로 앞에 계셨구나.
안녕.
감사해요. 재밌게 보고 계세요?
<laughs>
네, 그리고 저희 응답하라 패러디였는데 뭐지 그 비웃음은? <laughs> 얘기도 하기 전에 패러디인 거 다 아셨어요? 네, 저희가 사투리를 해봤는데 부산 가서는 굉장히 비웃음을 <laughs> 당했어요.
제가 쓴 사투리가 부산 사투리였거든요. 맞나 이거?
맞나?
미친나. 또라이가.
우리 언니
씨빠. <laughs>
이런 버르장.
네. 아무튼 잘 보셨다니까 너무 다행이고 손호준 씨가 도와주셨어요.
네, 도와주신 또 그렇죠.
저희 회사라서.
공짜로. 진짜 너무너무 바쁘신데 너무 죄송하고 너무 감사하고 네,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왜 이렇게 감사할 분들이 많지?
진짜로. 그러니까요.
네.
아무튼 정말 많은 분들이 유열 선배님, 손호준 오빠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. 아, 근데 저는 사실 저 캐릭터 연기할 때 너무 많이 힘이 든 게 제가 평소에 욕을 단 한마디도 쓰지 않고 평생 <laughs> 평생 욕이라는 거 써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.
무슨 그런 지금 관객분들한테 완전 가식이야. 가식쟁이야. 완전 가식이야 진짜. 진심이에요?
네?
진심 그러셨어요?
그럼요. 제가 언제 욕을 쓴 적이 있었나요? <laughs> 태어나서 저 씨빠 그거 하나 배웠어요. 영상 촬영하면서.
잘했죠.
네네.
네. 저희 연기한 거 어떠셨어요? 좋았어요? 저는 그렇다 치고 우리 민경 양이, 민경 씨가 강민경이 연기를 아니요.
네. 이상한 얘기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지금?
민경이 연기력 논란 있었던 거 아시죠, 여러분? 초반에 연기력 논란이 굉장히 있었는데 되게 유명한 동영상이 있어요, 여러분.
응. 아, 또 그 익룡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지?
되게 유명한.
그 얘기하지 말자.
아, 또
또 틀어요, 이거를!
남자분 표정 봐, 벌써.
그만 틉시다. 그만 틉시다. 이제 알았으니까. 알았어요. 아, 진짜.
이거는 왜 봐도 봐도 웃기지? <laughs> 아니, 또 봐도 웃겨. 중독성이 있네요.
아니 근데 이걸 왜 또 틀고 그래? 이거 부산에서 한번 틀었었잖아요.
반응이 좋았으니까.
그래서
이게 제일 빵 터졌어.
아유, 진짜 너무하네요. 아무튼 제가 변명을 한번 더 해보자면 제가 저 영상을 찍을 당시에 제 소리가 되게 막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익룡이라는 뭐 그런 타이틀을 붙여주신 것 같은데 제가 저 영상, 저 드라마 촬영을 하기 전에 1시간을 잤어요.